자, 그래프하고 부등식의 해 사이의 관계를 찾아볼게요. 지금 0보다 작은 값이죠. 그리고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x절편이 마이너스 2하고 1이에요. 따라서 0보다 작은 부분은 x축 아래 부분, 말 그대로 0보다 작은 부분이죠. 따라서 해는 1부터 2 사이가 되겠죠. 중요한 건 이 1과 2 구간의 양끝, 이 1과 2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고 하는 원래 식에 뭐가 되는 거예요? 해가 된다는 거죠. 중요한 성질이니까 기억하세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얘는 0보다 큰 부분이에요. 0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죠. 따라서 해당하는 부분도 여기랑 여기에요. 따라서 해는 x가 1보다 작을 때랑 x가 2보다 클 때예요. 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. 여기 경계점 1하고 2는 뭐에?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라고 하는 위쪽에 여기에 해가 된다는 거죠.